친구들 안녕. 친구들, 전도사님은 지금 교회에 새벽 예배에 나와 있어요. 어, 사람들이 많이 없는 것 같지만 이렇게 새벽에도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기도를 한답니다. 이제 전도사님도 기도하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기도를 마치고 나왔어요. 전도사님은요. 그래서 집에 가서, 어, 씻고 준비해서, 어, 다시 교회 나와서 업무를 보도록 준비하고 나올 예정입니다. 이따가 다시 만나요. 자, 아침에 일어나 이제 교회 갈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아들과 함께 어린이집에 갔다가 다시 교회로 갈 예정입니다. 이따가 다시 봐요. 수영아, 수영아, 인사. 안녕하세요. 음.
전도사님은 교회를 오게 되면 말씀을 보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인데요. 그 말씀 중에 핵심 말씀은 칠 절, 십일 절, 십이 절, 십오 절 말씀으로 이 말씀의 내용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 보려고 합니다. 칠 절 말씀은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육 년이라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음에 길르앗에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되었더라. 십일 절은 그 뒤를 이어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다가 스불론 사람 엘론이 죽음에 스불론 땅 알, 알랴온에 장사되었더라. 그리고 마지막 십오 절은 비라돈 사람 힐렉의 아들 압돈이 죽음에 에브라임 땅 아말렉 사람의 산지 비라돈에 장사되었더라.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울 때마다 사사를 세워주셨고 그 사사가 이스라엘의 민족을 승리하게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이스라엘의 사사와 같이 전사님도 늘사랑의 사사가 되어 오늘 하루를 살아가 보려고 합니다.
도와주세요. 식물이 죽어가요.
뭐? 변신! 변신!
사사상진!
변신! 이야! 살아나라! 이야! 식물도 다 살아나라! 이야! 이야, 이야! 어? 전구가 나갔네? 도와줘요!
뭐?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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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왜 안 나오지?
도와줘요!
Mission success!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오. 입은 가만히 있잖요.
코로나 바이러스는 없다! 전사님이 이 예배당을 항상 지켜줄게!
전도사님, 혹시 지금 어디 가시는 거죠?
저희는 지금 밥 먹으러 갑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밥은 먹어야죠. 사사들도 밥은 먹었을 거예요. 우리는 특별하게 한번 밥을 먹어보러 가려고 합니다. 다 같이 가시죠!
우리는 먼저 상부원 유원지로 가서 바베큐를 먹을 준비를 하였습니다. 돌을 쌓고 화덕을 만들고 불을 피고 솥뚜껑을 준비해서 맛있는 상진이의 밥상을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은 특별한 특별한 만찬으로 야외에서 캠핑식으로 저희가 한번 고기를 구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김치를 김치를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우리 친구들, 자, 맛있겠죠? 맛있겠죠? 자, 전사님. 음!
이런 거는 이렇게 한 입에 이렇게 돌돌 말아갖고 딱 바로. 음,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게. 금강산도 식후경 너무 맛있게 먹어갖고 여기서 마무리를 또 하고 우리가 교회로 넘어갈 일정입니다. 교회로 넘어가서 마무리 작업을 하고, 그리고 퇴근 후 끝난 게 아니라 다시 육아의 전쟁, 육아에서의 영웅이 나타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제 교회에서 일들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집에서 또다시 다른 일들로 고고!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지금 이 시간부터는 아이를 데리고 자전거를 타러 가려고 합니다.
한 손에 복음 들고 한 손에 사랑을 들고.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으쌰, 가정의 사사. 으쌰, 으쌰, 가정의 사사. 가정의 사사. 가정의 사사는 오늘도 가정을 지킨다. 아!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 가정의 사사는 집안에서도 가정의 평화를 지킨다. 가족의 영웅 사사. 약 먹어요. 으쌰. 어휴. 으쌰. 아이고.
꿀이 안 됐네.
자, 다시 또 하나, 둘, 으쌰. 오, 으쌰. 오. 이제 그만하면 안 될까? 또 해야 돼? 아, 아, 아. 가정의 사사. 아들은 못 이긴다. 아들은 못 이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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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알았어, 할게. 또 할게. 또 할게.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내준 것 같이 늘사랑 교회에도 사사 상진을 보내줬다고. 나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교회를 지킬 수 있어. 우리 친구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사사가 되는 멋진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 <laughs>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